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나 한 번쯤 머리가 지끈거리는 통증을 경험하곤 합니다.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기도 하고 약국에서 산 상비약 한 알로 해결되기도 하죠. 하지만 어떤 분들에게 두통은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 불청객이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두통은 젊었을 때와는 그 양상이 다를 수 있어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하버드 헬스 퍼블리싱의 방대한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통증의 정체와 그 해결책에 대해 아주 깊이 있고 상세하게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흔히 두통이라고 하면 다 똑같은 통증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의학적으로는 그 원인과 증상에 따라 수십 가지로 분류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전문가들은 크게 네 가지 주요 범주인 긴장성 두통, 편두통, 군발 두통, 그리고 부비동 두통으로 이를 나누어 설명합니다. 우리가 가장 흔하게 겪는 것은 바로 긴장성 두통입니다. 성인 4명 중 3명이 일생에 한 번은 겪는다고 할 정도로 흔하죠. 이 통증은 마치 머리 전체를 꽉 죄는 듯한 느낌, 혹은 누군가 머리 양쪽에서 지그시 누르는 듯한 둔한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보통은 20분에서 2시간 정도 지속되지만 심한 분들은 일주일에 서너 번씩 겪으며 고통받기도 합니다. 이 긴장성 두통이 발생하는 기전에는 신체적, 감정적 스트레스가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집중하거나 긴장할 때 자신도 모르게 목과 어깨 근육을 뻣뻣하게 굳히게 되는데 이때 근육의 긴장이 뇌로 가는 신경을 자극하게 됩니다. 특히 수면 부족이나 식사를 거르는 습관, 혹은 목과 턱관절의 퇴행성 변화도 이 두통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목뼈 주위의 근육이 약해지기 때문에 어르신들께서는 평소 목의 각도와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이 긴장성 두통의 빈도를 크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분을 괴롭히는 것이 바로 편두통입니다. 편두통은 단순한 두통보다 훨씬 강도가 높고 일상생활을 마비시킬 정도로 강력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편두통이 유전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버드 연구에 따르면 편두통 환자의 약 70%가 가까운 친척 중에 같은 증상을 앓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뇌과학자들은 편두통이 뇌혈류의 급격한 변화와 신경세포의 비정상적인 활동 때문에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뇌 속에 존재하는 혈관 확장 물질들이 신경을 자극하면서 박동성 통증, 즉 심장이 뛰는 것처럼 욱신거리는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죠.
편두통은 한 번 시작되면 짧게는 4시간에서 길게는 24시간 이상 지속되기도 합니다. 통증이 오기 전 전조 증상을 겪는 분들도 계시는데 갑자기 몸이 무겁고 피곤하거나 기분이 우울해지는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또한 약 20%의 환자들은 시각적인 전조 증상인 아우라를 경험합니다. 눈앞에 번쩍이는 빛이 보이거나 물결 무늬가 나타나고 심한 경우 일시적으로 시야가 흐려지거나 손발이 저릿한 감각 이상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는 뇌의 시각 피질 부위에서 일어나는 일시적인 전기적 파동 때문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편두통은 특정한 유발 요인이 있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나 습도 상승, 수면 부족 혹은 과도한 수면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식에 민감하신 분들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붉은 포도주나 초콜릿, 그리고 가공육에 들어있는 아질산염, 숙성된 치즈와 감칠맛을 내는 조미료인 MSG가 뇌혈관을 자극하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머리가 아픈지 평소에 두통 일기를 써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군발 두통입니다. 이는 앞선 두통증보다는 드물지만 그 고통의 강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주로 남성에서 더 많이 나타나는데 마치 눈 뒷부분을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한쪽 머리에만 집중됩니다. 통증이 있는 쪽에 눈이 충혈되거나 눈물이 나고 코가 막히기도 합니다. 이 통증은 군발이라는 이름처럼 특정 기간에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대개 2주에서 8주 동안 매일 한두 번씩 고통이 반복되다가 길게는 1년 정도 잠잠해지는 주기를 보입니다. 술이나 담배, 그리고 시금치나 상추처럼 질산염이 풍부한 채소가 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평소 식단 관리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부비동 두통입니다. 이는 우리 얼굴뼈 안에 있는 공기가 차 있는 빈 공간인 부비동에 염증이 생기거나 암적이 변하면 두통이 발생합니다. 주로 코 주위와 뺨, 눈썹 사이가 뻐근하고 아픈 것이 특징입니다. 고개를 숙일 때 통증이 더 심하다면 부비동 두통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외에도 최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두통 유형들이 있습니다. 먼저 벼락 두통입니다. 이름 그대로 마른 하늘에 벼락이 치듯 갑자기 머리가 깨질 듯한 극심한 통증이 찾아오는 경우입니다. 이는 뇌혈관의 파열이나 출혈을 의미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만약 살면서 처음 느껴보는 수준의 강력한 통증이 갑자기 발생했다면 지체하지 말고 즉시 응급실로 향하셔야 합니다. 또한 경추성 두통도 노년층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목뼈 상부의 구조적인 문제나 관절염으로 목에서 시작된 통증이 머리 전체로 번지는 경우입니다. 평소 목이 뻣뻣하고 움직임이 불편하면서 두통이 동반되면 목 건강 먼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지긋지긋한 두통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는 증상의 경중에 따라 단계별 치료법을 권장합니다. 가벼운 두통에는 흔히 아는 아세트아미노펜 혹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인 아스피린, 이부프로펜 등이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약들을 일주일에 2번 이상 자주 복용하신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약물 과용으로 인한 반동성 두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약물 이외의 방법도 아주 훌륭한 보조 여건이 됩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예방 효과가 큽니다. 통증이 시작될 때 시원한 압박팩을 머리에 대거나 반대로 따뜻한 수건으로 목과 어깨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명상이나 깊은 호흡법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하여 근육의 긴장을 풀고 통증 민감도를 낮춰주는 과학적인 방법입니다. 만약 증상이 심한 편두통이라면 전문적인 약 처방이 필요합니다. 현대의학은 놀랍게 발전하여 여러 가지 효과적인 약물을 내놓았습니다. 대표적으로 트립탄 계통의 약물이 있습니다. 이 약은 뇌 속의 특정 세로토닌 수용체에 작용하여 혈관을 확장시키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복용 후 20분에서 30분이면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하지만 혈관을 수축시키는 성질 때문에 심장질환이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최근에는 혈관 수축 작용 없이 뇌 속의 통증 전달만을 차단하는 디탄 계통의 약물이나 통증 유발 화학 물질인 CGRP를 차단하는 게판트 계통의 혁신적인 치료제들도 승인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이 있는 어르신들도 비교적 안전하게 편두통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길이 열린 셈입니다. 또한 군발두통의 경우에는 고농도의 산소를 흡입하는 산소 치료가 큰 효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긴 시간 동안 우리를 괴롭히는 다양한 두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머리가 아프다는 것은 우리 몸이 지금 너무 힘들어요, 쉬어야 해요 라고 보내는 간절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단순히 무시하거나 진통제로 덮어버리기보다는 나의 생활 습관을 되돌아보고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을 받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갑작스러운 두통, 마비나 언어장애를 동반하는 두통은 생명과 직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머릿속이 맑고 시원한 가을 하늘처럼 쾌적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평소에 목 주위 근육을 부드럽게 스트레칭해 주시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의 순환을 도와주는 작은 습관부터 시작해 보세요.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내가 내 몸을 얼마나 소중히 다루었느냐에서 시작됩니다.